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비슷한 소형 SUV 코나, 셀토스, 베뉴가 출시되고 있죠. 어떤 차이가 있는지, 어떤 것을 구매하면 좋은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차종 trim별 가격을 보면 코나 모던 trim 기준 이천사백육십팔만 원에서 삼천백사십이만 원이고요. 셀토스는 트렌드 기준 이천칠십팔만 원에서 이천백팔십육만 원까지 되어 있습니다. 반면 베뉴는 프리미엄 기준 이천백사십육만 원입니다. 그러면 베뉴가 셀토스보다 비싸다고? 그렇지 않습니다. 셀토스 중간 trim인 프레스티지가 이천사백십삼만 원, 베뉴 프리미엄이 이천백사십육만 원입니다. 베뉴가 이백육십만 원 저렴합니다. 다음은 제원의 차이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전장, 즉 길이가 가장 큰 차는 셀토스 사천삼백구십 밀리미터이고 코나는 사천삼백오십 밀리미터로 셀토스보다 사십 밀리미터가 짧습니다. 반면에 베뉴는 사천사십 밀리미터로 세 개 차종 중에서 가장 길이가 짧은 삼백오십 밀리미터가 짧습니다. 그리고 축간거리, 휠베이스가 성능에 상충되는 제원인데 코나가 가장 긴 이천육백육십 밀리미터로 전장이 긴 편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축간거리를 길게 했다는 것은 실내 공간의 단점을 보완했다는 것입니다. Powertrain입니다. 코나와 셀토스는 가솔린 이 점 영, 일 점 육 터보 같은 powertrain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반면 베뉴는 가솔린 일 점 육, 백이십삼 마력으로 세 차종 중에서 가장 파워가 적습니다. 그리고 코나는 일 점 육 하이브리드를 운영하고 있고요. SUV 하면 오프로드, 눈길 등에 유리한 네 바퀴 구동인 four-wheel drive가 코나와 셀토스에 적용된 반면 베뉴는 two-wheel drive만 운영하고 있습니다. 서스펜션입니다. Two-wheel drive는 후륜이 CTBA인 반면 four-wheel drive는 멀티링크를 적용해서 노면의 충격을 상하로 전달하는 CTBA에 비해 링크를 통해 노면 충격이 분산되어 전달되기 때문에 뒤쪽 승차감이 유리해요. 반면에 two-wheel drive 대비 중량이 약 팔십 킬로그램 무거워 연비에 불리합니다. 복합연비입니다. 코나는 가솔린 이 점 영 십삼 점 육부터 하이브리드 십구 점 팔, 그리고 셀토스는 십이 점 구부터 four-wheel drive 십일 점 팔, 베뉴는 십삼 점 칠입니다. 이 세 차종을 보면은 코나와 베뉴가 거의 유사합니다.
세 차종 모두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 지능형 안전기술이 기본적으로 적용되었어요. 근데 다만 베뉴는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가 적용이 안 되어 있습니다. 안전사양으로는 베뉴가 후석 승객 알림과 다중 충돌 방지 제동 시스템이 적용이 안 되어 있습니다. 외관 사양으로는 코나가 십칠 인치 타이어, 셀토스가 십육 인치 타이어, 그리고 베뉴가 십오 인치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코나와 셀토스에 적용된 반면에 베뉴에는 적용이 안 되어 있습니다. 내장은 가죽 스티어링 열선이 코나와 베뉴가 기본으로 적용된 반면 셀토스는 프레스티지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full auto 에어컨은 코나 베뉴가 프리미엄에 적용된 반면 셀토스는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 옵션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코나와 베뉴가 인조가죽이 적용된 반면 셀토스는 직물이 적용되어 프레스티지 선택이 필요하고, 또한 일열 열선 통풍도 셀토스에는 프레스티지 선택 시 가능합니다. 편의사양 중 스마트키 원격 시동이 셀토스는 프레스티지, power safe window는 코나와 셀토스가 중간 trim에, 그리고 모든 기기에 범용적으로 연결할 수 있는 유에스비-C 타입 단자와 auto hold는 베뉴를 제외하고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외장 칼라는 코나는 화이트, gray pearl, green 순이고 셀토스는 화이트, 블루, 그레이 순입니다. 그리고 베뉴는 화이트, gray pearl, 블루 순입니다. 결론적으로 모든 선호 일 순위는 화이트입니다. 결론적으로 코나의 장점은 기본차의 풍부한 사양, 하이브리드, 전기차까지 다양한 powertrain과 연비, 단점으로는 다소 비싼 가격입니다. 셀토스의 장점은 가성비, 단점으로는 기본차 트렌드의 핵심 사양 부족과 연비입니다. 베뉴의 장점으로는 저렴한 가격, 연비, niche market 차량으로 경형, 소형 중간의 SUV, 그리고 단점으로는 auto hold, smart cruise 기능 등을 선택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상 모터앤드라이브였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